안녕하세요. 오즈의 마법사 오즈입니다. 제가 오늘은 뉴페이스 개봉기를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. 일단 아이 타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헤드는 나피돌 쿠리 헤드이며 바디는 카날코드님 통바디입니다. 참고로 저는 미백 색상으로 구매를 하였어요. 짠! 이렇게 열어주니 담요와 디폴박스, 가발 등등이 보이는 것 같아요. 이거는 헤드 디폴박스입니다. 덤으로 쿠션 같은 걸 주셨어요. 먹거리인 줄 알았는데 쿠션이더라고요. 또한 덤으로 먹거리와 손파츠 같이 주셨습니다. 그리고 원래 구성에 있었던 안구와 덤으로 주신 먹거리가 또 있었어요. 이것 또한 원래 구성품인 가발입니다. 그리고 편지가 이렇게 적혀져 있었어요. 이제 담요를 치워볼게요. 담요를 치우니 이런 식으로 휴지가 나와 있었어요. 휴지를 다 치워주도록 할게요. 이제 아이가 보입니다. 근데 아이의 처음에 헤드셋이 벗겨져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. 그래도 메이크업 까짐없이 이쁘게 온 것 같습니다. 이제 헤드셋만 빼고 이제 그 박스를 치워주도록 할게요. 짠! 이렇게 인증서가 있고요. 위에 가린 것은 거래자분 이름입니다. 이제 마지막 뽁뽁이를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뽁뽁이 제거 후 이제 옷을 입혀줄 거예요. 가발은 받은 가발이 아니라 원래 제 가발입니다. 그러면 안녕!